안녕하세요, 이기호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골프 입문하신 분들을 위한 퍼팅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퍼팅 셋업을 하실 때에는 다리를 어깨 넓이로 넓히신 상태에서 등을 숙여주시고, 등을 숙이고 나면은 눈이 바라보고 있는 데가 공이 있어야 될 가장 좋은 위치입니다. 등을 숙이고 무릎을 구부리고, 그리고 공 위치는 가운데에서 공 반개에서 공 하나 정도 왼쪽에 놓으시고요. 무릎을 안 구부려 주시면 나중에 하반신이 많이 흔들립니다. 이렇게 서서 치시면 흔들리니까 무릎을 살짝 긴장감을 주시고 그립을 잡아주시면 돼요. 어깨 넓이 정도로 서주시고, 왼쪽 눈에 공을 놓기가 어려우시다면 가운데보다 하나 왼발에 놓고 치시면 됩니다. 가운데에서 공 하나 왼쪽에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클럽을 대주시면 돼요. 클럽을 대주시고 그립을 잡습니다. 그리고 손은 너무 오각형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오각형을 하시다 보면 팔이 몸에서 너무 떨어져 갖고 흔들리게 되니까 오각형을 넓혀주신 상태에서 손을 팔꿈치를, 오각형을 넓혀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안쪽에 살짝 모아주십니다. 이렇게요. 팔꿈치는 이렇게 벌려주시면 이렇게 몸에서 떨어져서 나중에 스트로크가 흔들리실 수도 있으니까 팔꿈치는 몸 안쪽에 살짝 이렇게 모아주십니다. 헤드와 몸과 간격은 저는 개인적으로 좁게 쓰는 스타일인데, 가까이 쓰시는 분도 있고 멀리 쓰시는 분도 있고 완전 이렇게 숙이시는 분도 있고 상체의 숙인 정도에 따라 다르긴 하세요. 보통 처음에 스탠스 쓰셨을 때 헤드 하나 두 개 정도 떨어진 위치에 놓으시는 게 안정적이실 겁니다. 이렇게 놓으셨을 때가 골퍼에게 가장 유리한 거리입니다. 머리가 너무 앞에 있거나 뒤에 있으면은 라인을 보실 때 실제 골프장 가서 뒤에서 이렇게 보고 선 라인과 섰을 때 보는 라인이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등을 한 이십 도에서 삼십 도가량 숙였을 때 눈 위에 이렇게 스틱 같은 거, 드라이버 같은 걸 놓으시고 그 위치가 가장 좋은 위치예요. 공과 거리감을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셔야 퍼팅을 라인을 보면서 똑바로 굴리기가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